100m가 넘는 넓은 페어웨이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버가 떨어질 지점에 또한 벙커도 쫙 펼쳐져 있습니다. 거기다 오르막. 후련하게 때릴 수는 있지만 정교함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곳. 화려하고 남성적인. 아, 정말 멋지다. 안녕하세요, 쿤리입니다. 오늘은 시암CC의 플랜테이션 코스입니다. 개인적으로 태국 넘버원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넓고 길면서도 정교하고 화려하면서도 남성적인 야성적인 매력을 풍기는 코스. 뭔가 스펙타클함이 느껴지는 코스입니다. 관리, 부속 건물 최상급입니다. 식당도 맛있고 연습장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플레이를 해보면 티샷, 세컨샷, 어프로치, 퍼팅 신경 안 쓴 곳이 한 군데도 보이질 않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골프를 좀 치시는 분이라면 플레이 해보면 홀딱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코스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좌측에 벙커 쫙 넘기고 싶죠? 안 넘어갑니다. 여기서는 찌그러져야 됩니다. 그냥 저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신 있는 분은 왼쪽으로. 코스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세컨 샷 지점에도 저기 그린을 보시면 굴곡이 쫙 있습니다. 쉽게 굴러 올라간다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린 근처에도 거의 포대 그린성이 많고 그린도 굴곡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어프로치, 퍼팅 뭐 하나 잘하지 못하면 절대 파가 나오지 않는 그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넣어야 되는데 아이고, 그때 확 튀는 거 보셨죠? 어렵습니다. 두 번째 홀 핸디캡 14번인데도 이런 정도입니다. 상당히 오르막이라 멀고요. 드라이버가 잘 맞았다 하더라도 그린 페어웨이 자체가 굴곡이 상당히 심한 편입니다. 나무도 걸리고 가드 벙커도 있어요. 오우, 잘 쳤습니다. 계속 쳐다보는 건 잘 친 것 때문이죠. 그린 근처 보시면 이 벙커 상태나 그린의 경사 상태가 만만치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그린 정도는 한 9.5 정도, 약간 느려요, 평소보다. 오우, 나이스 버디.
비교적 쉬운 파3입니다. 하지만 저기 그린을 보시면 이 그린이 우리 옛날에 먹는 양과자처럼 안으로 확 오므라져 있어요. 저기 이렇게 보시겠지만 저 뒤쪽도 내리막입니다. 조금만 길면 저 뒤로 내려갑니다. 엄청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다행히 멈췄습니다. 그린 굉장히 빠르고 어프로치 스핀 팍팍 넣으셔야 됩니다. 퍼팅, 길었습니다. 어려워요. 핸디캡 4번입니다. 일단 멉니다. 먼데 페어웨이는 좁아요. 꽤 잘 맞았는데도
에이, 벙커에 빠지더라도 그럼 왼쪽 보고 치자.
그린에 오른쪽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면 무조건 보기 확정이에요. 차라리 왼쪽으로 가서 어프로치를 노려보는 겁니다.
아이씨.
왼쪽으로 왔다고 해서 그렇게 좋은 건 없습니다. 이 벙커가 문제예요. 이걸 넘겨서 빠른 그린에 맞춰서 세워야 되는 거. 그게 말대로는 안 되죠. 역시 또 꽤 먼 파펫입니다. 여기는 보기가 그냥 숱하게 나옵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플랜테이션 시그니처 홀이라고 생각합니다. 파5 홀인데 오르막 522야드예요. Two on 절대 안 되죠. 벙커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또 벙커도 다 깊어요. 빠지면 무조건 탈출밖에 없습니다. 좌우측인데 우측이 좀 더 가깝거든요. 전 페이드를 치기 때문에 저 센터에 있는 벙커를 보고 일반 휘둘러 봅니다. 여긴 우측 좌측 빠지긴 어렵죠.
빠이나이? 똑살?
컨디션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그 가운데 벙커에 빠졌어요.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이게 앞으로 많이 갈 수가 없어요. 또 앞에도 벙커가 계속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더 경사가 급하기 때문에 일단 그린 왼쪽으로 최대한 멀리 쳐놓고 봐야 됩니다. 잘 맞았어요. 아주 잘 왔는데 하필이면 저 핀이 가장 높은 3단 그린 위에 있는 겁니다. 세워야 돼요.
윗단에 올라갔냐? 잘 쳤.
이 홀이 가장 이 골프장에서 높은 곳이기도 해서 시원하기도 하고 밑이 훤히 잘 들여다 보입니다.
오케이.
저 밑에서부터 이 위까지 올라오는 거죠. 요 위 바로 옆에 전망대도 하나 있어요. 전 코스를 쫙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건 그거고 이걸 넣어야 될 텐데요.
아하, 파3가 200야드인데 앞 좌우에 다 벙커를 뚫어놨는데 경사도 심해요.
아, 안 돼, 이거.
다행히 그린에는 올라왔는데 이걸 핀 하이라고 해야 되나요? 한 30야드 떨어진 거거든요. 오른쪽 언덕에 올라갔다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어렵죠, 이런 거. 너무 멀어서 골프장 특징이 어프로치로 오케이 거리에 붙인다거나 꽤 먼 퍼팅을 편안하게 오케이 거리에 들어가는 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케이.
오우, 나이스 퍼트. 가장 쉬운 파5홀입니다. 여기서 무조건 버디 치셔야 돼요. 근데 좀 좁아요, 티샷이. 오른쪽으로 밀리면 별로 기회가 없습니다. 아하.
아, 밀렸다, 이거.
아니, 죽진 않았어요. 일단 빼내고 다음 샷을 노려봐야겠죠. 저기 보이는 그 카트길만 넣으면 two on도 가능합니다. 저도 그렇게 멀리 남지는 않았어요. 근데 약간 이게 경사 산악 코스다 보니까 아이고, 이게 또 발이 미끄러졌는지 변명이죠.
아, 안 돼!
벙커에 빠졌습니다. 벙커 난이도는 다행히 올드보다는 좀 낮아요. 벙커가 흙이 무거워서 잘 빠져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벙커입니다.
아, 너무 약했어?
잘하긴 했는데 거리가 30% 이하죠. 이런 건 확률이. 오, 턱도 없었네요.
야, 왜 이렇게 안 굴르냐?
이게 플랜테이션 코스는 3개 코스가 있기 때문에 항상 한 코스는 문 닫아놓고 관리를 하고 그 다음 코스, 그 다음 코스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친 날도 이 지금 슈거케인 코스는 관리를 한 지 조금 돼가지고 다음 관리 타임이라 그린이 약간 느렸어요. 다음은 파4홀입니다. 드라이버가 일단 좌우에 벙커도 있는 데다가 기본적으로 오르막이라 다 멀어요. 그리고 항상 핀 근처에는 어려운 라이와 벙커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치셔야 됩니다. 거기다 또 그린은 딱딱해요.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양쪽으로 오므라들어 있어가지고 이쪽 바깥쪽으로 튀거나 저쪽 안쪽으로 튀면 어프로치를 해가지고 붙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핀 주위에 좌우측으로 다 경사가 있는 거거든요. 저도 저쪽으로 갔다가 요렇게 내려오는데 그래도 좀 가깝긴 하네요. 오, 나이스.
에헤.
핸디캡 2번 홀입니다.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일단 온그린 시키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예요. 먼데 앞바람 부는데 벙커가 있어가지고 가기도 쉽지 않아요.
조금 세게 때리려다가 땡겨졌어요. 저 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안쪽으로 오므라들어 있어서 좌측으로 치면 벙커, 우측으로 치면 무조건 오른쪽으로 튀겨나갑니다. 요 실제 가보시면 감탄이 나와요.
야, 거기 맞으면 안 되지.
야, 여기는 절대 올릴 수가 없구나. 200야드에선 이건 무조건 안 올라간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 가보시면은 야, 정말 코스 생각 많이 해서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너무 재밌어요. 우!
야, <laughs> 야,
좋은 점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5개로 마치고 올라왔고 이제 파인애플 코스입니다. 방금 전에 쳤던 슈가 케인 코스가 재밌고요. 이 코스도 재밌어요. 굉장히 괜찮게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160야드 오르막 남았어요. 근데 그린이 전부 딱딱합니다. 이 러프에서는 정말 서질 않아요. 이렇게 튀겨나가면 거의 대부분의 어프로치가 뭔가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여기도요, 저렇게 밖에 맞췄는데도 다 굴러내려오죠?
야, 최대한 잘 쳤다. 여긴 또 그린이 굉장히 빠른 것 같은데?
지금 치는 이 파인애플 코스가 막 관리한 코스라 지금 그린 스피드가 11 정도 나옵니다. 한 3.3 정도 나와요. 굉장히 빠릅니다. 파5 홀인데 두 번째로 파5 중에 쉽습니다. 벙커에만 안 들어가면 버디 찬스를 노릴 수 있어요.
아니, 돌아, 돌아.
Two on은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대신 그린 앞까지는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세컨을 칠 때 세게 쳐도 물에 빠지는 때는 없어요. 그게 좀 다행인 거죠. 괜찮게 맞았습니다. 그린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요 그린도 올라가서 보시면 이게 웨지가 아니면 서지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게 굴곡이 굉장히 심합니다. 저는 상당히 잘 들어갔어요. 요 폭이 엄청나게 좁죠? 그리고 굉장히 딱딱해가지고 어지간한 샷은 다 튀겨나갑니다. 버디 펫! 하하, 아주 어려운 파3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올려본 적이 한두 번밖에 없어요. 이 홀은.
야, 근데 왼쪽으로 치냐?
200야드 파3 홀이 가보면 진짜 완전 거북등 그 자체입니다. 거북등도 엄청 좁아요. 여기 보시면
아유, 씨. 짧았어. <laughs>
여기밖에 아주 올라가는 거는 저도 정말 많이 못 봤습니다. 저도 많이 못했고요.
야, 많이 튀어나가네.
어떻게든 근처에 대충 세워가지고 파보기 이렇게 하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이 홀에서 정말 버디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아이고.
그나마 다행히 벙커에 들어갔는데 보기로 막으면 잘 막은 겁니다. 315야드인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일단 저 벙커를 넘기기가 수월치가 않아요.
아이씨.
제가 그렇게 거리가 많이 모자라는 건 아닌데 지금도 145야드 벙커샷인데 거의 베스트샷입니다.
꽃.
오늘의 베스트샷. 저걸 정말 잘 쳤어요. 버디까지 하면 더 좋은데 아이고, 그린이 굉장히 빠르고 저 위쪽 그린 보시겠지만 저 위에다 핀을 꽂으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아, 너무 많이 봤다.
오늘은 그래도 밑이라 그나마 다행인 겁니다. 이거 넣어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막았고 그나마 쉬운 파4홀입니다. 벙커가 좀 조그맣게 보이죠? 벙커만 안 들어가면 돼요. 괜찮게 잘 맞았습니다만 또 벙커입니다. 야, 이것도 베스트 샷을 쳐야 되는데 여기 벙커가 그래도 좀 칠만해요. 페어웨이 벙커가. 오, 뒷땅.
아.
많이 모자랐고 이렇게 쉬운 홀이지만 저 구성 양쪽 벙커에 저 내리막에 딱 저 앞에다 딱 꽂아 놓은 거, 길면 뒤에서 퍼팅하다가 이쪽으로 내려오고, 그래도 제가 있는 자리가 그나마 퍼팅을 어프로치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꽤 먼데 아하, 생각보다 그린이 빠릅니다. 야, 이걸 넣으면 진짜 좋을 텐데. 아하, 놓치네요.
네.
상당히 어려운 파5 홀입니다. 일단 멀고 여기선 안 보이지만 물 있어요. 일단 드라이버 잘 맞았고요. 저 좌측에 물이 쭉 있는데 전체적인 경사가 위가 오르막입니다. 이게 약간 내리막 아래에서 쳐야 돼요. 근데 좌측에 물이에요. 쫄려가지고 저쪽으로 당기진 못하죠. 이게 딱 쳐야 되는데 우측으로 밀리게 되는데, 야, 아니 하필이면 이렇게 조그만 벙커에 또 여기서도 또 경사가 져가지고 못 치고 우측으로밖에 못 나가죠. 근데 겨우 나갔다 하더라도 저 그린이 경사가 상당히 심합니다. 이게 그냥 보기가 아주 양산되고 있어요.
야, 많이 내려가네.
이게 더 문제인 건 우리 같이 치는 친구한테 제가 핸디를 주고 치는데 그 친구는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핸디를 회수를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다급한 상황입니다. 지금 버디를 빨리 쳐야 되는데 이 버디 나올 코스가 아니라 가장 어려운 핸디캡 1번입니다. 오르막에 먼데 세컨샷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야, 벙커 방향인데?
아마 세컨 샷으로 보면 제일 어려운 홀이 아닌가 싶어요. 저 좌측에 개울에 딱 붙어 있어요. 근데 거리는 보통 210, 220 남습니다. 오, 3번도 엄청 잘 맞았습니다. 지금 힘을 내야 되는 그런 때거든요, 지금. 핸디를 거의 회수를 못 해가지고 무조건 잘 쳐야 돼요. 괜찮습니다. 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나이스 파. 다행히 여기서 저 친구가 약간 실수를 해줬고 8번 홀입니다. 여기 좀 그나마 쉬워요. 하지만 온그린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땅콩 그린이거든요. 경사는 심하고요. 잘 들어갔는데 조금 짧았어요. 무조건 넣을 생각을 하고 지금 칩니다. 아하, 야, 하나 들어가 줄 만한데 핸디를 한 5개 정도 못 찾았고 그래도 꽤 많이 찾았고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일단 멀어요.
아이, 진짜 나도 벙커야.
오르막이라 400 한 3, 40 됩니다. 180야드에 5번 아이언 샷입니다. 그래도 페어웨이니까 저 그린의 오른쪽으로는 가면 안 됩니다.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돼요. 오,
잘 쳤다, 이거.
무조건 넣는다는 마음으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 이 같이 치는 동반자는 지금 약간 실수를 했어요.
그렇지, 한 번은 돼야지.
같이 치는 동반자는 지금 보기 퍼트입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잘 쳤어. <laughs>
같이 플레이해준 동반자께 감사드리며 또 오늘 제가 감기로 목소리가 굉장히 안 좋은데 들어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며 라운딩 후기를 말씀드리면 남성적인 느낌을 주는 길고 넓으면서도 정교한 상급자 코스입니다. 굉장히 스펙타클하고 화려한 느낌의 코스고요. 부속시설 코스 관리는 항상 최고 수준이고 약간의 비용적 부담이 되긴 하지만 이곳이 저는 태국 넘버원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